아, 다섯 개 종목 중에 하나를 히든 종목 가지고 오셨다.
네.
네.
느낌이 수능 느낌인데요? <laughs> 목요일 수능 아닌가요?
<laughs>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죠.
어, 오지선다인데 이거?
<laughs> 네,
예.
아, 이거 오지선다인데 이거 문제 잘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전 국민 수능 게임. 자, 수능으로 종목 맞추기, 히든 종목 맞추기.
예.
오늘 이번 하, 지금 오늘 방송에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자, 본부장님께서 오늘 이슈도 준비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우리 슈퍼개미
음.
네.
전문가님이 뭐 NFT하고 가상화폐 뭐 메타버스 이쪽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실 원래 반도체 하면 또 슈퍼개미님이었어요, 옛날에.
네. 맞아요.
네.
반도체 하면 그냥 반도체 그냥 종목도 그냥 줄줄이 사탕처럼 엮어가지고 수익 잘 내셨던 분인데, 자, 오늘 드디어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쌍끌이 매수가 딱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드디어. 근데 우리나라 지수가 원래 반도체가 안 올래 안 올 수가 없거든요. 지수를 올리려면 반도체를 올려야 되는데 결국 반도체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네.
근데 오늘 종가 좀 많이 많이 아쉽더라고요.
네.
<laughs> 삼천 포인트 갈라면 가지
음.
네.
이천구백구십구 점 오이가 뭡니까, 오이가. 아니, 삼, 아, 좀 더 쏘지, 쏠 김에 외국인 투자자분들. 자, 일단 뭐 살짝 안타깝게 됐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 넘은 상승세, 급등세인데, 자, 오늘 최근에 이제 반도체 쪽이 디디알 파이브 쪽으로 많이 엮어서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네.
심텍이나 뭐 대덕전자랑 뭐 완전 신고가 얘네는. 근데 오늘 아, 이제 세, 어제부터 이제 뉴스가 막 나오더라고요.
네.
우리 셀럽이시고, 예, 많이 인기 많으신 우리 이재용 부회장님,
네.
예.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님이 미국으로 가신다 얘기 듣고 막 여기 저기서 기사가 기사가 아주 그냥 이때다 싶어가지고 막 삼성 광고 받고 싶나 다들. <laughs> 아주 기사를 그냥 아주 그냥 오늘 도배를 해놨더라고요, 아주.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보스턴에서 모더나 쪽도 만나고 바이오 쪽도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중요한 것도 그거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미국에다가 투자하겠다 해놓고 아직 강한 무소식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오늘 이번에 가면 뭔가 사인하지 않을까, 어디다가.
음.
네.
그래서 오늘 그것 때문에 아주 그냥 종목들이 그냥 그 오스틴 팹, 오스틴 팹, 오스틴 공장 근처에 있는 그 장비 회사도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올랐는데, 자, 반도체 이거 계속 갈까요?
네.
이게 반등의 시작으로 보십니까? 아니면 그냥 dead cat bounce, 그냥 폭락했다가 한번 그냥 잠깐 떠오르는 겁니까?
아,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반도체 쪽이 오늘 이제 중소형주 위주로 좀 강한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나 주었어요. 파운드리 쪽이 이제 예, 돌려가는 흐름들이 좀 포착이 좀 되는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뭐 네패스나 뭐 다 괜찮았죠, 파운드리 쪽.
근데 예, 맞아요.
네.
근데 오히려 대형주 쪽, 어, 대형주 쪽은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가다가 그렇게 크게 탄력을 받고 움직이기에는 약간 좀 제한이 있을 걸로 좀 보여지고요. 반도체 쪽을 접근하실 거면은 이제 파운드리 쪽에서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백이십이 평선 돌려놓으면서, 예, 어, 유명한 거 이거 있죠.
아, 예.
영어랑 한글하고 이제 붙어 있는 기업, 어, 그 종목을 빼놓을 수 없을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아, 아, 알려드려도 됩니다.
왜 그 종목 안 알려주신 게 이거 뭐죠?
예, 그래도, 예, 오비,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비하이텍이었나?
아, DB하이텍, 예.
<laughs>
DB하이텍, 아, DB하이텍 얘기하시는구나.
예, 예, 그래서 그 정도 접근하면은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을 하는 데는 좀 무리는 없을 걸로 그렇게 좀 생각은 좀 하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그쪽 파트는. 예.
아, DB하이텍 오늘 세네요.
예.
DB하이텍 이거 내 종목인데 원래 이거.
예.
<laughs> 근데 이거 아, DB하이텍 이거 아, 사실 제가 수익어벤져스 때 정말 사랑했던 종목인데
<laughs>
네.
예, 실망감을 많이 줬죠.
예, 맞아요.
예, 넌 모욕감을 좀 줬습니다.
아.
한 두 번 모욕감을 줬죠.
음.
예, DB하이텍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예, 일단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이, 이 반도체 업종에서 사실 그럼 중소형 지금 장비나 부품 소재들이 조금 더 더 갈 수 있다는 생각이신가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예. 예, 그쪽이 오히려 더 강할 것으로 좀 보여져요.
아, 그럼 여기는 어떤가요?
대형주 쪽보다는. 예.
요즘에 근데 딱 LG이노텍이 뭐 장난 아니에요.
예, 그것도 신고가 흐름 이어지고 있죠.
엘지이노텍. LG이노텍이 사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LG이노텍 차트 안 보신 분들 한번 봐보세요. 이게 지금 이게 대형주 맞습니까? <laughs> 이게 지금 예, 초급등인데 자, 요거 어떻게 보세요? 애플이 어차피 메타버스 하겠다라고 했는데 뭐 메타라고 이름 바꾼 뭐 이렇게 페이스북도 있지만 애플이 메타버스 하겠다 해서 메타버스 헤드셋 장비를 LG이노텍이 만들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예. 네.
내용들이.
예.
LG이노텍에서 삼성전기까지도 뭐 관련주로 볼 수 있겠는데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거 중간에 좀 타도 될까요? 이거? 탄 타이밍 한 어느 정도로 보면 좋을까요?
어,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주잖아요. 어, 대형주가 이제 장대양봉 세 개를 뽑았으면은 좀 내려와야 할 것으로 좀 보여져요.
네. 저 손이 안 나가죠?
어, 예, 그렇죠.
<laughs> 이거는. 예.
이제 이 개별 종목이면은 그냥 한번 붙어볼 만 할 텐데 이 종목은 거의 이제 신고가를 뚫기는 했지만 연속으로 상승을 한 자리이기 때문에 좀 눌림 자리에 좀 기다리는 게 좀 좋을 걸로 좀 보여지고요. 어, 신고가 자리가 제가 에이치티에스가 지금, 어, 안 돼가지고, 예, 신고가 자리가 아마 오늘 돌파를 했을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잡고 있습니다. LG이노텍. 예.
저도 이 종목을 오늘 보긴 했는데 그 돌파 자리 눌림 정도까지 저 좀 조정이 좀 나와주면은 그때는 진입을 해봐도, 어, 좀 수익 내는 데는 좀 쉽게, 예, 좀 수익은, 수익 창출은 좀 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좀 보고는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저도 LG이노텍 어제 이제 노란톡에다가 일요일 날, 전 가끔 이제 일요일 날 노란톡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많이 대화를 많이 하는데, 어, 일요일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밤에 할 게 없, 아니, 주말에 별로 할 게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엄청 막 열심히 대화 많이 하는데 LG이노텍 얘기를 드렸어요.
예, 맞아요. 예.
드렸는데 아, 이게 사실 아침에 이제 아, 애플에서 헤드셋 만들면 누구한테 만들겠냐.
예. 예.
어, 지금 그, 그 중국 그 한참 바이든이 눈, 눈 이렇게 부라리고 있는데 어, 그거 쉽게 주겠냐. 그래서 엘지밖에 없다, LG이노텍밖에. 근데 LG이노텍밖에 없는데 그, 그렇게 얘기해놓고 아침에 그랬거든요. 근데 손이 안 나간다, 차마.
예, 맞아요.
<laughs> 봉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죠? 오늘 아침에 이런, 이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 이 상황이었거든요. 예. 이 상황에도 사실 손이 안 나가요. <laughs> 손, 이 상황에도, 아, 이거 손이 나갈 수 있을래나. 아, 기관 외국인 그래도 순매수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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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는 사이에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이제 더, 더 못 나가죠, 이제. 예, 눌려져요. 예, 눌려져요. 삼성전기는 어떻게 보십니까? 삼성전기는 그래도 조금 아직 좀 눌려 있단 말이에요. 예.
삼성전기는 아직 좀 이평선을 좀 만들려면은 좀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으로 좀 보여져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삼성전자랑, 예, 삼성전자랑 같은 맥락이라고 좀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은데, 저 기본적으로 육십이평선은 어느 정도 깔아놔야지 그때서부터 이제 탄력받기가 좀 쉬워질 수 있거든요.
바로 하지 못한다? 아,
어, 수급도 어느 정도 저점은 좀 잡아주려고 좀 노력하는 모습이기는 좀 한데, 예, 좀 지금 미리 접근하는 것보다는 육십이평선 어느 정도 뚫어놓은 다음에 눌림 이용해가지고, 예, 예, 뚫어놓고 이제 그때 이제 다시 한번 좀 내려와주는 흐름들이 좀 보여지면은 그때 눌림을 이용해가지고 접근을 해도 매수할 기회는 충분하게 다 줄 걸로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아, 이 차라리 올라가면 좀 올라가면 뚫어놓으면. 네.
예, 지금은 그쪽 파트 접근하는 것보다는 대형주 쪽 접근하는 것보다는 중소형 쪽 파트가 오히려 더, 예, 맞아요.
네. 아, 중소형 소부장. 예.
어, 그쪽.
중소형 소부장도 괜찮게 생각하는 종목은 뭐 노란톡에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노란톡방에 오시면은 다, 와, 함께 매매를 자리 나오면은 매매를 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렇게 질문이 뒤에 또 많이 남아서
음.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오늘, 오늘 좀 많이 소스를 뽑아가야 돼요. 제가 최근에 수익률이 좋아, 좋은 이유가
예.
네.
어, 여기 엠씨 본디로 어, 저, 전문가 일 등한 전문가들 길을 제가 <laughs> 살살 봤.
아, 쏙쏙 빼가고 있군요.
아, 맞아.
처음에는 제가 수익률 좋지 못했거든요.
<laughs> 네.
음.
근데 점점 이렇게 그 제프 전문가님하고 홍조원 전문가님 딱 이렇게
음.
맞아요.
돌면서 아, 느낌 와, 오더라고요. 아, 나도 이제 좀 되겠다.
음.
그래서 제가 음. 요즘 최근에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 지난주에 삼 등 하시고 이번 주 이 등 하시고 다음 주면 일 등 하시겠는데요.
네. 네. 다음 주는 사실 이번 주 셀트리온은 좀 벌어놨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오늘 셀트리온이 아, 종가 고가를 못 지켜서 다 밀렸어요, 다시.
셀트리온 얘기 다음 이슈 있으니까 거기서 좀 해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다음 씨 또 있네요.
자, 네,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네, 우리 김지송 엠씨가 뽑아온 어, 비티 또 비티 뽑아오셨네.
네.
한번, 한번 내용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음. 자, 일단 오늘 또 하나의 특징주 바로 바이오테크 쪽, 이 바이오의 상승입니다. 셀티오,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유럽의 사용 승인을 하면서 오늘 장중에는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고요. 이십오만 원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여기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재용 부회장의 또 모더나 방문의 기대감으로 올라왔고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업종 역시 연속성이 있을까? 또 유망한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 좀 궁금해지거든요.
네.
이 슈퍼개미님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자, 일단 뭐 오늘 셀트리온 관련주 삼형제들이 렉키로나 이제, 이제 코로나 치료제 이제 유럽 승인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좀 강한 흐름들이 좀 보여줬어요. 근데 코로나 치료제 유럽 승인 이슈면은 거의 뭐 상한가 이슈로 봐도 되는 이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네, 맞아요.
그런데 힘이 좀 약한 느낌이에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다가 일단 차익 매물도 어느 정도 좀 나오면서 어, 좀 꼬리를 좀 맞은 모습이에요.
음. 네.
어, 지금 당장 결정을 하기에는 약간 좀 무리는 좀 있어 보이고, 이 종목이 올라가다가 꼬리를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왔기 때문에 연속성이 없으면 또다시 흘러내릴 가능성도 아직 남아는 좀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 어, 특히 셀트리온 중에서 이제 제약 있죠. 그렇죠? 어, 제약, 셀트리온 제약이 제가 봤을 때는 삼형제 중에서 이제 대장 역할을 우-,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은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오늘 고가 물량을 다시 소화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고가 물량을 다시 소화하는 흐름이 좀 보여진다 하면은 그때는 미보유자분들도 진입을 함께 해보셔도 괜찮을 걸로 좀 보여져요.
음.
근데 소화를 못한다 했을 때는 굳이 신규 접근은 하실 필요는 좀 없으실 걸로 그렇게 좀 보고는 있습니다.
네. 음. 아니,
네.
예.
본부장님께서 지금 이 셀트리온을 좀 오래 가지고 계셨잖아요.
네.
항상 좋아하는 종목이라 말씀도 하셨고.
항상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사실
네.
예.
셀트리온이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역, 셀트리온 역사가 아주 그냥 거의 파란만장해요. 이거 영화로 만들어도 되는데 우리 서정진 회장님이 거의 이제 사기꾼이 되느냐 영웅이 되느냐 그 종이 한 장 차이로 이렇게 영웅이 되신 분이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게 왜냐하면 진짜 일순간에 사기꾼 되기 쉬워요.
네.
왜냐하면 이거 잘, 이거 무조건 된다고 돈을 막 여기저기 다 빌리면서 증자하고 다녔는데 결국 성공 못하면 그 사기꾼 되는 거죠 뭐.
음. 맞아. 그런
근데
예.
기업 많으니까.
예, 그런 게 많으니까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성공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이 셀트리온 공매도가 너무 심해요.
네, 맞아요.
너무 심해서 진짜 제가 지금 셀트리온 차트 잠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laughs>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셀트리온 유럽 승인 공고가 나왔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저는 공고 나와서 됐다! 다 밀더라고요. 아, 막 열이 막 너무 받아가지고 오늘 딱 시초가 딱 나오니까 그래도 셀트리온 좀 많이 샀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사실 물려 있었어요.
예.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원래 물려 있었습니다. 예, 물려 있었고요. 예, 물려 있었는데 사실 뭐 마이너스였습니다. 예, 근데 오늘 이제 플러스로 돌았어요. 돌아서 그냥 절반 매도, 그냥 시초가에 절반 매도했더니 갑자기 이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라인이 오늘 그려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예, 그렇죠.
지난주에 이거 했던 겁니다. 근데 이십사만 칠천, 팔천 원 이쪽 고가 라인이다. 왜냐면 갭을 떠, 갭 떴잖아요. 그러니까 갭으로 밀린 자리 갭매우로 가면 갭, 갭으로 밀었던 그 전날 저가거든요. 저가가 저항인데 여기까지 갔는데 딱 가더라고요. 근데 돌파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웬일? <laughs> 예, 근데 못 가더라고요. <laughs> 역시. 역시. 근데 셀트리온이 만약에 지금 유럽, 유럽은 일단 승인 받았잖아요.
예.
그 브라질, 인도네시아, 제가 알기로는 인도 뭐 이렇게는 지금 임상하면서 그냥 시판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미국하고 지금 협상 중, 협상 시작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고기 승인되면 이제 예.
예. 그게 승인되면 이제 아, 더 반등.
음.
네, 맞아요.
예. 그러면 근데 약간 그래도 이 종목 관심은 없다.
지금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 아, 지금 별로 관심 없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 고가를 좀 소화를 하면은
시장에서 좀 더 네.
아, 하긴, 예.
그때는 이제 신규 진입 자리
아.
오늘 밑꼬리가 너무 심해서.
좀, 예,
예,
네.
심하게 맞았기 때문에 이게 오늘 고가 물량을 소화를 다시 못하면은 좀 오랫동안 또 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네.
음.
확인하고 접근하는 게, 예, 좀 시간 단축도 할 수 있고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 예.
그러면 일단 셀트리온은 뭐 지금 굳이 안 봐도 되는 종목이라고 하셨으니까 오늘 그래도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뭘까 궁금하시거든요,
예.
근데 저랑
예.
시청자분들이.
물어보게 하고 싶은 게,
네.
예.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좀 갔어요, 결국.
예.
음.
그러니까, 어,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아마 모더나 만난다.
예.
그래서 모더나 만나면 뭐 뻔할 거, 뻔하다. 모더나 얘기해서, 야, 우리 그냥 그냥 너네 허락해서 생산받는 게 아니고 그냥 라이센스 생산 우리 마음대로 생산할게.
예. 예.
너네 어차피 capa도 작잖아. 뭐 이런 느낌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뭐 이런 느낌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하여튼 우리가 그냥 생산할게.
네.
약간 요 느낌인데 요 느낌으로 좀 보고 있는데 오늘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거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일단 뭐 바이오 중에서 이제 뭐 에스케이랑 뭐 삼바는 어떻게 보면 빼놓을 수 없는 뭐 대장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에스케이도 저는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지만 삼바도 긍정적으로 좀 보고는 좀 있어요. 이 종목도 쌍바닥은 잡고 있기 때문에 예, 맞아요.
쌍바닥이네요. 그렇죠?
딱 쌍바닥 잡고 있어요. 그래서 네, 맞아요.
어, 쌍바닥 딱, 딱 좋은데요, 갑자기? 오, 맞네?
쌍바닥 잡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시간을 갖고 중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접근한다 하면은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 앞전 매물대 백만 원 매물대를 다시 소화할 수 있는 기업 중에 좀 하나로 좀 보-, 생각은 좀 하고 있어요.
예. 아.
근데 지금 시장에서 먼저 움직이는 애는 얘가 아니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근데 빠르진 못하다. 예.
음.
예.
빠르진 못하고 일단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는 파트는 NFT가 또 다시 나올
예.
NFT.
가능성이 높고요.
음.
A, A, A
네.
바이오, 예, 뭐, 예, 맞아요, 맞아요.
시가총액 오십오 조짜리라. <laughs>
예,
엄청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예,
크네요.
시가총액 오십오
예.
네.
조짜리라서, 네.
반도체 중소형이 오히려 얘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움직임 형성이 나오지
아, 빠르게, 더, 더 빠를
음.
않을까. 그
네.
것이다.
다음에 접근을 해도 될 거로 저는 그렇게 좀 보고는 있습니다.
음. 그럼 만약 비티 관련주들 중, 그러니까 바이오테크 관련주 중에서 좀 그래도 어, 좀 괜찮게 볼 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네.
근데 요즘 바이오가 너무 안 좋았다고 오늘 좀 하루 괜찮은 거라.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 본 거는 없습니다.
예.
<laughs> 이쪽은.
아, 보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은,
네.
관심 밖의 영역이어가지고 아직은.
예.
음.
예.
어, 계속 NFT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요.
예.
NFT 관련 히든 종목 그러면 힌트 하나 받아볼게요. 지금 방송이 한 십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어. 네.
힌트를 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좀 알 수 있을 만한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네.
어, 어, 동생하고 일단은 같이 움직여질 수 있는 애예요. 그러니까 일타
아니, 다
아.
쌍피로, 예, 일타 쌍피로 먹을 수 있는
주셨네요. 네.
근데 이게 종목이
종목 중에 좀 하나인데요.
네.
예.
세 개 중에 하나로 압축되는데요, 갑자기?
예.
또?
<laughs>
<laughs>
왜냐면 이렇게 내 땡땡땡땡땡이랑, 예,
예.
네.
바땡땡땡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
예.
맞아요.
갤, 갤땡도 있습니다.
아,
예.
아, 아, 그러네요.
<laughs> 아,
<laughs> 예, 갤,
예. 아, 걔도
그렇네요.
예, 갤, 갤땡도
마찬가지네. 그럼 뭐
아, 생각을
있습니다.
이거, 이거 힌트를 준 거예요?
못했네.
안 준 거예요, 이거?
하나, 하나만
<laughs> 예.
안 준 건데, 이거 완전히.
뺐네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이제 시장 전개 상황은 NFT 쪽으로 접근하면은 거진 일주일 안에 승부를 좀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주가 움직임 형성이 이제 가는 쪽 파트를 좀 접근할 수 있다.
음.
종목을 좀 접근할 수 있으면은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일주일 안에 승부가 좀 날 수 있는 파트여가지고 오늘 뭐 승부 히든 종목으로 좀 가지고 좀 나왔는데, 이 종목이 최근에 이제 단기 고점에 걸려가지고 며칠 좀 조정을 받긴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이제 저점을 잡아가면서 돌릴까 말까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자리거든요.
음.
근데 이 자리에서 이제 돌려갖고 나가기 시작을 하면은 또 강력한 슈팅이 또다시 브이아이 급등 날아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좀 하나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종목을 좀 함께 매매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노란톡방에 오시면은 요번 주에 함께 매수 타점을 함께 잡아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자, 노란톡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옆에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휴대폰의 기본 카메라 어플로 여기 갖다 대기만 하면 정말 쉽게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좀 예쁜 닉네임 설정을 해보시고요. 들어오셔서 종목도 받아보시고, 아, 그런데 슈퍼개미님, 제가 궁금한 게요.
네. 네.
어떤 전문가님들께서는 막 종목만 딱 알려주시고 손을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개미 전문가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이 매수 포인트를 잡고 이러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가격대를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요. 일단은 위험 관리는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겠죠.
오.
그래서 매수가, 손절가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히든 종목만, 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목표는 어딘지, 심지어 손절가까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니까요. 주린이 분들도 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한번 무료로 이 공개 히든 종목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슈가 남아있죠?
근데 마지막 이슈도 어차피 똑같은 건데, 예, 그래서
네.
똑같은 거예요.
요걸 하나 물어보려고 했던 거예요.
예.
원래 매, 저희도 뭐, 뭐 마지막 이슈가 어차피 엔에프티라.
음. 네,
<laughs> 예.
네.
근데 오늘 진짜 우리 시청자 여러분 결국은 또 뭐, 예, NFT 또 올랐어요.
맞네요.
예, 오늘, 오늘 디오유 상한가 같고 자이언트스텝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도대체 이거 언제까지 가, 가지 이거 도대체?
네, 맞아요. 예. 예.
그다음 덱스터도, 야, 이거 덱스터가 이게 드라마 지옥 때문에 가는 건지 <laughs> 이게 아니면 그냥 자이언트 스텝처럼 이게 메타버스로 가는 건지 그냥 두 개 다
예.
음.
합쳐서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어, 주말에 그 여러분 디옥, 지옥 그 티저가 나왔어요.
네.
예, 티저가 나왔는데 어, 전 약간 살짝 안 끌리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아, 좀 아쉬웠던가요?
음.
예, 아니, 일단 아쉽진 않았는데 이게 음, 아직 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예, 이게 기대감 컸는데 워낙 유명한 웹툰이라.
굉장히 기대감은 컸잖아요.
근데 어, 일단 뭐 드라마 지옥 관련해서 뭐 종목이 갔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와이지 플러스가 오늘 가는 거 보니까 또 와이지 플러스가 어차피 또
음.
네.
NFT. 예, 덱스터 맥스트까지 자이언트 스텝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갔는데, 자, 이 종목들 중에 뭐 우리가 추격할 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제가 아까 좀 대본을 좀 보면서 봤는데,
네.
네.
예, 그 종목 중에서 한 세 종목은 추가 상승이 다 나와줄 수 있는 흐름으로 좀 보여져, 예, 더 갈 수 있다고
더 나올 수 있다. 그 세 종목이 뭡니까?
오.
좀 보여집니다. 어, 지금 제가 차트가 안 나와가지고.
아, 차트가, 아, 그러니까. 그럼 일단,
<laughs> 예, 세 종목이고 딱 한 종목만 지금 그 종목 중에서 이제 최근에 크게 급등한 종목이 한 종목 있을 겁니다.
예, 그쵸.
예.
덱스터나 뭐
덱스터인가요?
덱스터, 예,
자이언트 스텝.
음.
덱스터 그 종목을 좀 제외하고는
예.
네.
예.
나머지 종목들은 좀 오늘 당장 움직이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며칠 쉬고 난 다음에는 추가적인 반등 흐름이 더 나타나 줄 수 있는 종목군들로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아니, 디오유가 상한가를 갔는데 이 종목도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네, 그 종목도 갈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오, 그러면 여기서 세 종목이라고 했는데 이 남은 종목들이 자이언트스텝, 와이지플러스, 덱스터, 맥스트인데 덱스터는 아니라고 하셨고, 그러면 맥스트나 또 자이언트스텝 이쪽을 보시나요?
예. 예. 네, 맞아요. 네.
어,
사실
어떨까요?
이제, 예.
맥스트가 사실 오늘, 오늘 또 오늘 급등한 거예요. 오늘 급등한 거라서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제가 사실 이거 노리고 있던 종목이 차트를 보시면은 사실 진짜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음. 네.
쭉 올라왔는데 이게 오늘 딱 급등한 거라서 아, 이거 오늘 접근하면 딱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게
예.
음.
어, 지금 오늘 보니까 외국인 기관도 같이 동시순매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맥스트 관련해서는 요런 거는 딱 타이밍 잘 잡으실 수 있잖아요.
예.
오늘 예.
네, 그렇죠. 저런 거는 그냥 너무 타이밍 재지 마시고 그냥
네.
아, 타이밍 재면 안 될까요, 그냥?
예, 시초가 그냥 잡고 있으셔도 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눌렸다가 또 언제든지 수익으로 맞춰 나갈 수 있는 종목 중에 좀 하나니까 그렇게 너무 타이밍 잡다가 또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저런 자리에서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거래 없이 좀 쉬고 횡보하고 있는 자리에서는 접근해 두시고, 어, 단기 수익 정도 노려보셔도 괜찮을 걸로 그렇게 좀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저에게 하는 얘기 같네요. 왜냐면 제가 오늘 이십이 이동평균선 보려고 <laughs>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이십이 이동평균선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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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라 하는데 내려왔어요. 거의 내려왔어요.
예.
실, 솔직히 얘기하면 살짝 다 왔어요. 다 와가지고 그래 지금이다 해가지고 얘기를 드렸는데 못 샀어요.
<laughs>
<laughs> 결국 못 사고 그냥 가버렸는데 일단 뭐 사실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재고 있으면 너무 좋은 가격만 보고 있다가는 쉽진 않다.
예.
그래서 일단 분할 매수도 충분히
예.
음.
가능하니까 예, 그럴 때는 슈퍼개미 전문가한테 한번 물어보시면은 좋을 것
네, 맞아요.
네.
같습니다. 왜냐하면 슈퍼개미 전문가님은 원래 웬만하면 고가 종목 잘 안 해요.
예.
예, 원래 저, 저가 눌린 종목, 안전하게 눌렸던 종목 잘하는데 가끔 고가 추격할 경우가 있어요.
예.
네.
주로 핵심 주도 테마들. 예, 그런 거 위주는 그냥 고가로 그냥 가, 사버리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슈퍼개미 전문가님 어, 노란톡방에서 열심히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메타버스, NFT 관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받는 테마가 여긴데요. 이 주목받는 테마에 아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우리는 쏙쏙쏙 빼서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수익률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간 누적 수익률 일 등은 슈퍼개미 전문가님이셨고요. 바른손 삼십육 퍼센트, 바른손 이엔이, 이엔이 같은 경우에는 당일 매매였습니다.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갤럭시아머니트리 십팔 퍼센트, 네오위즈홀딩스 십일 퍼센트, 크래프톤 십 퍼센트, 합쳐서 십, 이 합이 거의 칠십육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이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률, 이 종목들 중에 우리 오늘 히든 종목으로 하나 더 나갑니다. 이 종목명은 노란톡 안에서만 공개될 거고요. 정확하게 제가 전략을 주시냐고 여쭤봤더니 매수가, 종목, 명, 그리고 이제 진입가, 또 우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확실하게 잡아주신다고 합니다. 주린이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주간 누적 수익률 일 등이지만 월간 일 등이 되시는 분들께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다섯 명을 추첨을 통해서 상품권 삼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만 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응원하는 전문가님 노란톡방에 계셔야만 저희가 드릴 건데요. 아까 개미 전문가님께 살짝 또 여쭤봤죠. 오늘 입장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조금 더 이 당첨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 주가 아니라 바로 이번 주 지금 들어오신 분들 더 확률이 높고요.
자, 들어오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슈퍼개미 입력 후에 전송을 주시면 여기 오른쪽 화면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큐알코드도 보이시죠? 휴대폰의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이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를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들어오셔야만 모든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요. 우리가 이번 주에 히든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다음 주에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아주 좋은 타이밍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입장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힌트 하나만 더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아까 네 가지 정도로 추려졌는데 너무
네.
이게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많아요.
게임주입니까? 아니면 음, 다른 겁니까?
네.
아. <laughs>
아, 게임,
기획, 제작 기획입니까? 게임주입니까?
게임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아,
그러면 제작 기획 하나 남았고,
네.
네.
어, 코인 남았네요.
네, 맞아요.
아, 이 둘 중에 하나. 어, 그러면 이제 딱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예.
예.
맞아요. 많이 추려졌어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능 볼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정답, 오답을 하나씩 지우는 겁니다. <laughs> 오답을 지금, 지금 두 개 줄였어요.
<laughs>
지금 두 개 줄였는데 보니까 게임은 아니라니까 네오위즈 홀딩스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어, 크래프톤도 아니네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세 개 남았죠.
네, 맞아요.
세 개 남았는데 이 세 개인데, 아, 여기선 더 이상 <laughs> 힌트를 주지 않겠다.
네.
음.
예, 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 힌트라도 노란톡 들어오시면 그냥 종목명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방송이 끝나고 저희가 종목명 공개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시간이 이제 다 됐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달 어떻게 할 건지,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수익 좀 내실 건지, 일
네.
네.
등 어떻게 차지하실 건지.
자, 이- 이번 달도 그 기존에 했던 전략대로 소수의 이제 돈이 쏠리는 파트 쪽에 계속 집중을 좀 해갈 거고요. NFT 쪽, NFT 쪽에서 제가 계속 수익 창출을 하고 있는데 이쪽이 이제 연간 삼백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는 사업군 중에 좀 하나예요. 그리고 올 삼 분기 거래액이 거진 이 분기 거래액보다 거진 칠 배 이상 증가되는 뭐 육조, 예, 예, 육조 구천억 규모로 좀 증가가 좀 계속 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일곱 배. 오.
그래서 제가 당분간은 이쪽에서 또다시 수익 창출을 좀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원전 쪽도 여전히 유효 파트 중에 좀 하나입니다. 단기 급등 이후 현재는 좀 조정 국면이긴 하지만 우리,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원전 쪽도 유의 깊게 좀 보셔야 되시고, 반도체 쪽 접근할 거면은 대형주 쪽보다는 중소형 쪽에서 수급이 쏠리고 있는 애들이 분명하게 좀 있습니다.
아, 원전도 노리고 계시군요. 예.
아, 그쪽 파트를 공략을 해보면은 시장에서 소외 없이 수익 창출을 해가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거라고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슈퍼개미 전문가님과 함께 했는데요. 엄청 짱짱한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간 누적 수익률 일 등을 하셨습니다. 믿고 한번 들어와 보셔도 되고요. 여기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톡스탁 시즌 투 스타킹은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주린이 분들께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